이수기 26장 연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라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루벤이라. 루벤 자손은 한옥에게서 난 한옥 종족과 발로에게서 난 발로 종족과 헷스론에게서난헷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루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4 3 7 30명이었더라. 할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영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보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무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은무에게서 난 음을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무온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22,200명이었더라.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순이에게서 난 순이 종족과 오순이에게서 난 오순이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로에게서 난 아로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가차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만5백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로와 오난이라 이 에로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헷수론에게서난헷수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7만 6,500명이었더라. 이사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와에게서 난부이 종족과, 야숲에게서 난 야숲 종족과, 시모론에게서 난 시모론 종족이라. 이는 이사갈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6만 4,300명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레일에게서 난 얄레일 종족이라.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6만 5 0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의 은들 종족들은 문하세와 에브라임이요 문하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라스를 낳았고 길라 내게서 난 자손은 길라 종족이라. 길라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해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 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이는 은하스의 종족들이라. 개수된 자가 5만 2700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32,500명이라. 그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발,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릇과 나만이라 아릇에게선 아릇 종족과 나만에게서 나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개수된 자가 4만 5천 6백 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암에게서 수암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수암 모든 종족의 개수된 자가 6만 4천 4백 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수위에게서 난 이수위 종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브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게엘에게서 난 말게엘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5 3 4 0 0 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군이에게서 난 군이 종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신렘에게서 난 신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4만 5,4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개수된 자가 60만 1,730명이었더라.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것이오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앗에게서난고앗 종족과 무라리에게서난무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림니 종족과 해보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라살과 이다말이 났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부를 여호와 앞에 들이다가 죽었더라. 일개월 이상으로 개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만 3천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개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이 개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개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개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라 이러므로 여분네 아들 갈렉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